테팔 주방템 언박싱 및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 가스레인지부터 믹서기까지 다양한 주방용품들을 만나보세요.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을 빛낼 하츠 3구 빌트인 가스레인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키친아트 하이라이트 1구 전기레인지 KHT-2002 일반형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3% 할인된 38,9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닌자 뉴트리듀오 블렌더로 건강한 식생활을 시작하세요. 푸디파워 추가컵 2개 포함 CB100-KRCO 믹서기로 더욱 편리하게 뛰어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사각 디자인의 멋진 에그팬으로 부드럽고 예쁜 계란말이를 뚝딱 만들어보세요. 업소용, 식당용으로도 훌륭하며 특대 사이즈로 넉넉하게 요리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테팔 차탕기 베스티 BJ850BKR 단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54% 할인된 95,500원의 고급 전기포트를 장만하세요. 차 한잔의 여유를 더욱.